우리 아이를 사랑하는데 아이를 볼 때마다 화가 나는 이유는 뭘까요? 혹시 아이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으려고 혼을 내고 계신가요? 그런데 여러분, 혼을 내는 게 정말 훈육일까요?
아이들하고 계속 같이 있다 보니까 고쳐줘야 될 게 막 눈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함께 붙어 있을 때 잘 고쳐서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야 할 텐데 라는 그 마음은 있는데 그게 자꾸 어긋나서 혼을 내게 되더라고요, 제가.
부모라면 누구나 아이가 잘 자라길 바랍니다. 그런데 훈육과 혼내는 것의 차이를 알고 계시나요? 훈육이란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아이가 성장하도록 돕는 거예요. 하지만 혼내는 것은 아이를 상처 주고 결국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
훈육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쉽게 하는 건 훈육이 아니에요. 징계를 하고 있습니다. 훈육과 징계의 차이는 뭘까요? <laughs> 사실 이거는 <laughs> 어떤 그런 육아에 관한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않으면 어렴풋이나마 알 수 있지 제대로는 잘 모를 수 있는 일이에요.
부모들이 아이와 갈등을 겪는 이유는 종종 자신의 불안을 감추기 위해 아이를 통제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아이를 가르치는 핵심은 통제가 아니라 일관된 기준과 따뜻한 사랑이에요.
그러면 부모가 너무 좋아서 부모한테 막 다가가다가 하, 어떻게 나한테 불별하게 떨어질지 몰라요. 그러면 자기를 지키기 위해 편안하게 못 다가가요. 무슨 말을 하려다가도 안 하고 이렇게 멀어져요. 약간. 부모 얼굴 표정이 안 좋으면 벌써 약간 멀어져요.
그래서 훈육을 할 때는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먼저 이해해줘야 합니다. 아이의 감정을 무시한 채 왜 그렇게 하냐고 꾸짖기만 하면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게 돼요.
아이가 집에 와서 인형을 나 선생님 미워! 그러면서 인형을 탁 던졌어요. 이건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한 거죠. 그럴 때 말로 가르친다는 거는요. 아, 뭔가 선생님이 네 마음을 잘 몰라준 것 같아서 속상했네.
바로 이런 순간 부모의 역할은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. 마음을 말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아이가 스스로 감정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진정한 훈육입니다.
그러다가 아, 이거는 정말 아니다 할 때 제가 용기 내서 정민아, 핸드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. 핸드폰은 전화를 써야 되는 거지. 그렇게 컴퓨터처럼 <laughs> 요즘 흔한 모습처럼 <laughs> 그렇게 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가 하루 종일 핸드폰을 잡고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 라고 얘기했거든요. 그리고 아이가 어떻게 나올까? 아이 뭐 친구들은 뭐 또는 뭐 요즘 세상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하고 조마조마하고 있는데 아이가 의외로 어, 엄마, 어, 나도 좀 그랬던 것 같아. 어, 좀 덜하도록 노력할게.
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이렇게 아이가 잘못을 스스로 인지하게 도와주면 아이는 안정감을 느끼고 더 성숙하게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. 결국 부모의 진정한 사랑은 아이가 올바른 길을 스스로 찾도록 돕는 거죠. 혹시 지금까지 아이를 혼내는 것으로 훈육했다고 착각하고 계셨나요? 진정한 훈육은 아이의 마음을 다독이며 아이가 자신을 스스로 성장시킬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에요. 아이와의 갈등 속에서도 아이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세요. 진정한 훈육은 부모의 따뜻한 사랑과 이해에서 시작됩니다.